오늘의 주제는 이재명 개진상이 아니라 이재명계 진상입니다. 정진상, 김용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재명이 지금까지는 측근들의 문제가 생기면 그 사람 모른다, 그건 개인의 비리다, 실망했다, 그렇게 손절작전 가다가 이제 막다른 길에 다다랐죠. 정진상, 김용 이 두 명까지 선을 그을 수 있나? 궁금하시죠? 잠시 후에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어떻게 그렇게 쉽게 설명해요? 어려운 말을 몰라. 그냥 열심히 하는 거죠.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니까. 에스이선님, 엔티유님, 송지월님, 김진국님, 크루저 에픽님, 나무하나님, 깡유님, 빠아님, 커친제인스님, 시나브로님, 옳고 그름에 관한 이야기님, 내사랑 고양이님, 현명한 선택님, 하늘하늘하늘이님, 유유님, 윤종원 칠팔님, 박성재님, 하얀까마귀님, 엠제이님, 엠케이창님, 한나정님, 박태희님, 김용국님, 신의나무님, 뽀또님, 화천 에프유님. 좋아요. 이 정도는 읽고 시작해야 든든합니다. 바로 본론 들어갑니다. 이재명의 최측근이라고 하는 두 사람, 정진상, 김용. 이제 슬슬 거리를 두겠죠. 김문기는 모르는 사람이고 유동규는 손절인데 정진상, 김용 끝까지 지키겠습니까? 이런저런 부분에서 다양한 명분으로 부분적으로라도 선을 긋겠지. 근데 이게 가능할까요? 이 셋이 어떤 관계인지 아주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재명이 성남시장일 때 정진상이 성남시 정책실장이었습니다. 김용은 성남시의원이었어요. 이 정도면 서로 가족보다 많이 보죠. 그리고 이재명이 경기지사일 때 정진상이 경기도 정책실장이었고 김용이 경기도 대변인이었어요. 이 정도면 밥도 먹고 사우나도 가고 다 하죠. 이재명이 가족들과 관계 더럽게 안 좋은 거 감안하면 이들이 사실상 이재명의 가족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일 때 정진상이 캠프 비서실 부실장이었고 김용이 캠프 총괄 본부장이었어요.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이 정도면 이 중에 한 명 불면 다 죽습니다. 이 둘은 아무리 손절 치려고 해도 불가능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검찰이 이 두 사람을 물었네? 정진상, 김용이 대장동 일당에게 유흥업소 접대를 받은 적이 있대요. 근데 룸사롱에서 놀기만 했나? 정진상, 김용이 대장동 일당에게 돈을 받은 의혹이 있대요. 의혹만 있으면 뭐해? 검찰이 본격적으로 움직여야 아, 뭔가 포착이 되었구나라고 우리가 가늠할 수 있죠. 근데 검찰이 움직이네? 뭔가 있네, 있어. 일단 정진상은 성남에프씨 후원금 오십억 관련해서 제삼자 뇌물수수 혐의로 압수수색당하고 출국금지당했습니다. 검찰의 칼이 이재명에 여기까지 온 거죠. 게다가 김용은 불법 대선 자금을 받은 혐의로 지난달 이십이일에 구속이 됩니다. 검찰의 칼이 이재명 턱밑까지 온 거죠. 체포를 했다는데 대체 뭐가 있길래 체포가 가능한 거죠? 확인을 해보니까 대장동 일당의 남욱 변호사 측근이 돈을 전달할 때마다 액수, 시기, 장소 이런 걸 메모에 다 써놨대. 그걸 검찰이 확보합니다. 그럼 그 메모랑 현장 동선, 씨씨티비, 각 진술, 교차 검증 등등 해서 판단할 거 아닙니까? 그러고 나서 김용이 체포된 겁니다.
게다가 유동규가 이재명, 김문기 어디서 라운딩했는지 호주 골프장 이름에 위치에 다 물었대. 사실상 끝났죠. 이재명이 저렇게 민생 타령하고 안전 타령하고 저러고 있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요즘 느끼시겠지만 세상도 예전 같지 않아요? 대통령 부정평가를 그렇게 극딜을 박아놔도 기획 여론조사 돌려서 여론 호도하고 이태원 참사 책임론으로 전국 조직 다 동원해도 지금 국힘 지지율이 민주당 지지율보다 높습니다. 그리고 대장동 수사가 정당한 수사냐 정치 탄압이냐 물어보면 정당한 수사라고 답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종북 극좌 민주당의 시대가 끝나갑니다. 이제 전 국민이 다 같이 광우병 촛불 들듯이 거리로 나와주지 않습니다. 조국 수호로 들고 일어나면 조국 사태로 들고 일어나는 나라가 됐어요. 아마 지금 이 분위기에서 김어준이 서울시 예산으로 선동방송 만드는 거 때려잡고 주진우가 한국방송공사 예산으로 퇴근길에 선동방송하는 거 정리하고 우파 진영의 건강한 미디어판 키우고 내시십분 우리도 더 열심히 하고 국민의힘 안에서 민주당이랑 똑같은 소리 하는 인간들 정리하면 순차적으로 이재명, 문재인 수사받고 처벌받고 대한민국 재도약의 각이 보일 겁니다. 거기에 우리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들이 민주당 참사파리에 올인하는 거 보면서 탄도미사일이 날아와도 딴소리하고 있는 거 보면서 야, 저 인간들이 저런 인간이었구나. 내가 세월호 때는 몰랐네. 저런 인간들한테 속았네. 한 분 한 분 생각을 바꾸기 시작하면요, 대한민국의 가치는 열 배, 백 배 뛸 겁니다. 진짜 대한민국이 위대해지는 거죠. 만들어 봅시다. 우리는 모든 걸 걸었습니다. 김의겸 의원님은 뭘 거시겠습니까? 저는 백만 원 걸겠습니다. 이번 주에 행사 하나 있거든요. 백만 원의 명품 엠씨, 행사 섭외는 김영민의 엠씨 백, 화환꽃 배달은 일팔오오 공사일공 내시플라워.